네, 안녕하세요. 스윙천재 김민준입니다. 네, 오늘은 이 셋업의 기본, 어, 칠 번 아이언의 기본 셋업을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완전 기초, 오늘 골프를 처음 배우신다 하시면 이 영상을 보시면 더욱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칠 번 아이언을 가지고 오시고 스탠스부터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음, 양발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로 이렇게 서주시면 아주 좋고요. 그리고 공의 위치는 정확하게 정 가운데 두세요. 어, 발 정확하게 정 가운데에다가 두시고, 그러면 기본 셋업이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딱 쓰면 되고요. 이거를 옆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정 가운데다가 공을 두시고 양발은 어깨 넓이로 이렇게 서줍니다. 이렇게 서주시고요. 중간에 놓고 어깨 넓이로 쓰고 이렇게 정면을 바라봤을 때 이런 모습이잖아요. 이때 좀 숙입니다. 이렇게. 그때 숙일 때 그냥 가슴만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허리에 긴장감을 주고 엉덩이를 뒤로 쭉 뺀다는 느낌. 그러면 이쪽 뒤에 허벅지 쪽이 살짝 당기거든요. 살짝 당기는 느낌이 아주 좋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쭉 했을 때 마치 이렇게 스트레칭 할 때 여기가 당기듯이 쫙 당기는 부분에서 멈춰줍니다. 이때 멈춰주고 그 다음에 무릎을 살짝 구부려줘요. 그러면 이런 자세가 나와요. 기본적으로 이런 자세가 나왔을 때 그때 여기서 그립을 딱 잡았을 때 이게 너무 이렇게 멀어. 채가 이렇게 공보다 멀리 가. 그러면 멀리 좀 이렇게 셋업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했을 때 채가 공보다 이런 식으로 아래에 있어. 그럼 좀 가깝게 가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기준점을 잡아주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만큼 거리를 두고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이미 숙여져 있는 상태에서 막 이렇게 잡잖아요. 그러니까는 오히려 오차 범위가 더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어깨 넓이대로 딱 벌려주고 공은 가운데에 위치하시고 아까 얘기한 대로 엉덩이를 뒤로 빼주면서 이렇게 허벅지 뒤쪽이 좀 당길 쯤에 무릎을 살짝 구부려 준다. 그 다음에 양팔을 툭 떨어뜨린 듯이 하면서 그립을 딱 잡아주면 어 조금, 저는 지금 조금 어때요? 가깝죠? 그러니까 좀 멀리 서서 공의 위치를 채 가운데에 맞춰준다. 헤드 가운데에 맞춰주시면 딱 좋은 어드레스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셋업을 딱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기본 셋업이에요. 그러면 이제 기본 셋업만 이렇게 딱 잡으면 끝이냐? 아니죠. 그립을 잘 잡아야 되잖아요. 그립을. 어, 그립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근데 셋업이 너무 이렇게 삐뚤게 돼 있거나 너무 숙인 상태로 잡으면 그립도 이런 식으로 잘 잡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지금 하는 이 셋업, 음, 어깨 넓이, 공위치 가운데, 그 다음에 엉덩이 뒤로 빼면서 싹 숙여주는 거. 그 다음에 허벅지가 저 지금 살짝 당겨지거든요. 그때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팔을 툭 떨어뜨리면서 약간 이렇게 머리를 떨어뜨리면 안 돼. 그립 잡을 때 머리를 낮추고 잡는 게 아니라 머리는 그대로 이렇게 턱을 살짝 들어준 상태에서 아랫눈으로 쳐다보세요. 아랫눈으로. 그렇게 해서 그립을 탁 잡아주면 셋업. 이때 그립을 잘 잡고 있는지 못 잡고 있는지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간단하게 그립까지만 얘기를 할게요. 가까이에 가서 보여드리면 처음에 그립을 잡게 되면은 이렇게 놓고 그립을 잡잖아요. 그러면 그냥 옆에서 옆에서 이렇게 잡게 돼요. 어. 대부분 그렇거든요. 초보 때 이런 식으로 그냥 쫙 일자로 잡혀. 음. 이 기준점을 여기 골프라이드 영어 써져 있는 데 있죠. 그거랑 엄지랑 기준을 보면은 너무 일자로 잡는다는 게 초보 때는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그립을 잡을 때 이 손가락 있죠? 손가락을 먼저 이런 식으로 탁 걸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절대 움직이지 않는 거야. 움직이지 않고 손바닥을 쭉 덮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랑 좀 다른 점을 느낄 수 있나요? 여기서 아까는 그냥 이렇게 잡았죠. 근데 지금은 여기부터 먼저 잡고 두루마리 휴지를 감듯이 잡아줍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텐션이 생겨가지고 힘이 더 잘 들어가요. 세게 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덮어주는 형태로 좀 되고, 오른손은 여기 아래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새끼손가락이 왼쪽 검지, 중지 사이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 생명선, 생명선으로 왼쪽 엄지를 감싸준다 라고 생각하고 이 V 있죠? 음, 엄지랑 검지 사이에 이 V 라인을 이렇게 잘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면 그립은 사실 끝! 그 이후에 좀 발생되는 부분들은 더 디테일하게 사실 제가 봐주거나 프로님이 봐주시는 것이 맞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면 기본 셋업은 끝이 난다. 음. 한번 짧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잡는 거를 처음에 어느 정도 공하고 거리를 두고 어깨 넓이, 공은 가운데 딱 놓으시고, 그 다음에 아까 뭐라고 했죠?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쭉 빼주면서 뒤에 허벅지가 살짝 당긴다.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그립을 잡아준다. 이렇게 되면 기본 셋업입니다. 음, 들었다가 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제가 똑딱이부터 어, 풀스윙까지 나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요. 어, 오늘 보신 분들은 다음 영상까지 참고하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로 편안하게 남겨주시고 영상 끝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되니까요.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